휘발성이 별로 없기 때문에 빨리 에센스 다 발라야 될 것 같아. 그런 느낌 별로 없습니다. 토너 하나만 발랐는데도. 이 제품은 저희 샵 추천템으로 제가 갖고 왔습니다. 겨울에는 그냥 오일은 더 많이 바르는 편이지만 여름 같은 때는 이렇게 해서 그냥 바디에다가 이렇게 바르세요. 비로즈는 그냥 무난하게 쓰시기에 좋다고 생각하시면 얘는 꿀 토너라고 해요. 꿀 토너. 왜 그렇게 이름이 지어졌냐면, 안녕하세요. 예뻐질 동안의 선덕원장입니다. 제가 매번 강조해드리는 거 아시죠? 아무리 더운 날씨에도 기초 단계는 꼼꼼하게 해야 한다. 그러기 위해서 가장 내 피부를 정돈해주고 열 오른 내 피부에 첫 번째로 발라주기에 가장 좋은 토너, 어떤 토너를 선택하면 좋을지를 오늘 공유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이프롬의 머그워터 에센스입니다. 쑥 추출물이 백 퍼센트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미스트 통에 털어서 쓰셔도 좋고 내 동전팩을 만들어서 피부 진정하시기도 너무 좋고, 보시면 진하고 미끌미끌한 제형이에요. 미끄듬 미끄듬한 이 느낌이 있잖아요. 근데 굉장히 흡수가 빨라요. 굉장히 벌써 다 됐어요. 어. 근데 휘발성이 별로 없기 때문에 빨리 에센스 다 발라야 될 것 같아. 그런 느낌 별로 없습니다. 토너 하나만 발랐는데도. 그래서 이 제품은 사계절 모두 아침 저녁 사용하시기 너무 좋은 제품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로 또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믹순의 빙하수 히알루론산 세럼입니다. 얘는 사막 피부에 쓰시면 진짜 좋아요. 내 피부가 엄청나게 나는 건조해, 속부터 건조해, 열도 너무 많아, 이런 사람이 쓰시기에 너무 좋아. 전성분에 뭐 여러 가지가 별로 안 들어갔더라고요. 여기에는 빙하수가 좀 많이 들어가고 정말 물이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. 물. 그 다음에 히알루론산이 거의 주성분이기 때문에 되게 심플해요. 노멀하게 그냥 막 처덕처덕 쓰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. 일단 얘도 엄청나게 미끄덩한 제형이에요. 보시면 이렇게, 그쵸? 근데 어떻게 쓰시면 더 좋냐면요, 냉장고에 넣고 지금부터 쓰시면 팩으로 쓰시기도 좋고 토너로 쓰시기도 좋고 에센스로 쓰시기도 좋고 아주 다양하게 쓰시기에 너무 좋은 빙하수 히알루론산 믹순 세럼입니다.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셀바이셀 하이드라씨 모이스처 토너입니다. 이 제품은 저희 샵 추천템으로 제가 갖고 왔습니다. 히알루론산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서 진정 수분 토너로 굉장히 유명하고, 뭐 레이저 시술이나 약간 뭐 필링 같은 거 하시고 났었을 때 피부과에서 진정 수분 패드처럼 사용하시는 편이라고 해요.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바디 같은 경우에도 나이도 있고 하다 보니까 샤워하고 나서 막 바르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물론 겨울에는 그냥 오일은 더 많이 바르는 편이지만 여름 같은 때는 이렇게 해서 약간 화장실에다 하나 놓고 이렇게 해서 그냥 바디에다가 이렇게 바르세요. 그 느낌이 얼마나 fresh하고 좋은지 몰라요.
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아쿠아 디 로즈. 원래 마개가 이거는 아니에요. 이제 얘는 어, 아마 매장에서 따로 이천 원 주고 사면 살 수 있더라고요. <laughs> 사는 이유가 뭐냐면 이 토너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뭐 내 피부에 쓰시기에 너무 좋지만 일단 향기가 엄청 좋아요. 향기가. 향기가 너무 좋아서 섬유에다 뿌려서 약간 섬유 탈취제 같은 느낌도 주고, 그 다음에 바디 미스트, 그 다음에 뭐에다 쓰면 좋냐, 비싸서 아까워서 못 쓰고 있긴 한데 향기가 너무 좋다 보니까 입욕제로 넣어서 사용하고도 있거든요. 토너인데 그 기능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저는 행복한 거죠. 그래서 생각보다 이거 쓰신 남자분들 진짜 많아요. 어떠한 바디 미스트를 쓰는 것보다도 비교할 수가 없을 만큼 어마무지하게 좋거든요. 그래서 선물용으로 선물하시기도 너무 좋고, 단 알러지 성분이 다섯 가지가 좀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유의하셔야 될 분들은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토니코 페르라 펠레입니다. 알코올이 안 들어간 토너라는 거 들어보셨어요? 쉽지 않아요. 근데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무알콜 토너라는 거예요. 그래서 디로즈보다는 약간 업그레이드 버전이에요. 디로즈는 그냥 무난하게 쓰시기에 좋다고 생각하시면 얘는 꿀 토너라고 해요. 꿀 토너. 왜 그렇게 이름이 지어졌냐면 조금은 더 진정 효과에 훨씬 더 중점을 뒀어요. 난 나이가 좀 있어. 그리고 난 좀 더 진정하고 싶어. 난 좀 건조해. 이러신 분들이 쓰시기에는 아까 디로즈보다는 영향을 더 주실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품을 첫 번째 디로즈를 써주고 그 다음에 이 제품을 두 번째로 꼭 써주는 편이에요. 여러분들한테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토너편 어떻게 정보가 귀에 쏙쏙 들어오셨는지 모르겠어요. 저는 어떻게 비유를 하고 싶냐면 내 피부의 에피타이저처럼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절대 간과하지 마시고 마지막 크림보다도 더 중요한 게 토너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꼭 신중하게 선택하셔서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제가 또 더 좋은 정보로 또 찾아뵐게요. 안녕.